자, 계속해서 문제 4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41번. 자, 소방시설공사업법령에 따른 소방시설업에 대한 행정처분 기준 중 소방시설업의 등록 기준에 미달하게 된 경우 2차 행정처분 기준으로 옳은 것은? 자, 보시면 소방시설공사업 법령에서 어떠한 기준을 위반했냐면 소방시설업의 자, 등록 기준에 미달하게 된 경우 2차 행정처분 기준으로 옳은 겁니다. 그러니까 1차 위반과 2차 위반, 3차 위반했을 때 그 중에서 두 번째 2차로 위반했을 때 2차 위반 시에 행정처분 기준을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소방시설업의 등록 기준에 미달하게 된 경우 1차 위반 같은 경우는 경고입니다. 경고. 시정명령. 요게 1차고요. 1차. 1차 위반. 1차 위반 시에. 그 다음에 두 번째 2차 위반했을 때는 바로 영업정지 3개월입니다. 영업정지 3개월. 이것이 바로 2차 위반이에요. 2차 위반. 자, 그리고 세 번째 3차 위반했을 경우는 바로 등록이 취소가 됩니다. 이것이 3차 위반인 거죠. 3차 위반. 그래서 2차 행정처분 기준으로 옳은 걸 찾는 거니까 바로 영업정지 3개월이 정답이 되는 거죠. 네, 정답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소방기본법에 규정한 한국소방안전원의 회원이 될 수 없는 사람은, 자, 보기 중에서 한국소방안전원의 회원이 될 자격이 안 되는 사람들을 찾는 겁니다. 자, 1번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된 사람. 어때요? 맞는 거죠? 예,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된 사람 바로 회원이 될 수가 있고요. 2번 위험물 안전관리자로 선임된 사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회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소방 분야에 관심이 있거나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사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전원의 회원이 될 수가 있고요. 4번에 소방공무원으로 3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는 사람. 네, 이것은 한국소방안전회원의 자격이 될 수가 없습니다. 네, 정답은 4번입니다. 소방공무원으로 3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는 사람 회원의 자격이 안 됩니다. 정답은 4번. 자, 다음 43번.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은, 자, 이 문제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죠. 화재 예방 강화지구 지정 대상이 아닌 겁니다. 아닌 것. 자, 1번에 시장지역. 자, 시장지역 같은 경우는 어때요? 화재에 아주 취약하죠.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바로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1번은 아니고요. 2번 소방출동로가 있는 지역. 틀렸죠. 자, 소방출동로가 있는 지역은 어때요? 있는 지역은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될 수가 없어요. 반대로 소방출동로가 없는 지역이 바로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될 수가 있는 거죠. 정답은 2번이고요. 3번 공장, 창고가 밀집한 지역. 어때요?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높은 지역이죠. 그 다음 4번 목조 건물이 밀집한 지역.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높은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 지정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은 2번입니다. 소방출동로가 있는 지역은 지정될 수가 없죠. 정답은 2번이죠. 2번. 자, 다음 44번. 소방시설 공사업법령상 소방공사 감리를 실시함에 있어 용도와 구조에서 특별히 안전성과 보안성이 요구되는 소방 대상물로서 소방시설물에 대한 감리를 감리업자가 아닌 자가 감리할 수 있는 장소는, 자, 일반적으로 소방시설물에 대한 감리는 감리업자가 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특수한 경우입니다. 특수한 경우. 이렇게 안전성과 보안성이 자, 요구되는 소방대상물 어디냐? 바로 여기죠. 원자력 안전법상 관계시설이 설치되는 장소. 이러한 곳은 일반 감리업자가 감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좀 다른 감리업자가 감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원자력 안전법상 관계시설이 설치하는 장소. 그러니까 안전성과 보안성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5번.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제조소의 위치, 구조 및 설비의 기준 중 위험물을 취급하는 건축물, 그 밖의 시설의 주위에는 그 취급하는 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지정 수량의 10배 이하인 경우 보유하여야 할 공지의 너비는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자, 여기에서는 그 지정 수량이 몇 배인지에 따라서 보유해야 되는 공지의 너비가 다르게 되어 있죠. 자, 먼저 지정 수량.
자, 지정수량이 10배 이하인 경우, 10배 이하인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정수량이 위험물마다 지정수량이 다 다르죠. 위험물마다. 지정수량이 10배 초과인 경우, 10배를 초과한 경우는 보유 공지 너비가 다릅니다. 먼저 지정수량이 10배 이하인 경우는 공지 너비가 얼마냐? 바로 3m 이상이죠. 3m 이상이지만 지정수량 10배를 초과, 10배를 초과했다는 건 뭐예요? 10배를 초과했다는 얘기는 이때는 5m 이상이 되는 거죠. 5m 이상. 이렇게 해서 정답은 몇 번? 1번에 3m 이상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정수량이 몇 배인지를 잘 보셔야 돼요. 10배 이하인지 10배 초과인지 이거를 잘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6번. 화재 예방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이 소방안전관리자를 해임한 경우 재선임을 해야 하는 기준은 단 해임한 날부터를 기준일로 한다. 그러니까 여기는 재선임, 해임을 한 경우 재선임을 해야 하는 그 기간을 지금 물어본 거죠. 기간. 그래서 이 소방안전관리자를 처음 초기에 최초 선임할 경우에도 30일 이내에 선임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로 해임한 경우 재선임할 때도 마찬가지로 해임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재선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3번에 30일 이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선임 기준은 며칠이라고요? 30일 이내가 되는 거죠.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7번. 소방대가 화재 진압, 인명구조 또는 구급활동을 위하여 현장에 출동하거나 출입하는 것을 고의로 방해한 행위를 하는 자는 하는 자에 대한 벌칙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내용은 소방기본법에서 가장 벌금이 높은 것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장에 출동하거나 출입하는 것을 고의로 방해한 행위를 한 자는 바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방기본법 벌칙 중에서 가장 형량이 높은 거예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8번. 소방시설 공사업법령상 하자보수를 해야 하는 소방시설 중 자, 하자보수 보증기간이 3년이 아닌 것은, 자, 보세요. 자, 하자보수 보증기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게 2년과 그리고 3년이 있죠. 2년과 3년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보기 중에서 하자보수 보증기간이 3년이 아닌 걸 찾는 거예요.
자, 1번 자동소화장치, 2번 비상방송설비, 3번 스프링클러 설비, 4번 상수도 소화용수 설비. 그래서 보기 중에서 하자보수 보증기간이 3년이 아닌 것은 한 가지가 있죠. 한 가지. 바로 2번의 비상방송설비입니다. 이 비상방송설비는 하자보수 보증기간이 몇 년이에요? 2년이죠. 2년. 예, 2년까지밖에 안 됩니다. 예, 정답은 2번의 비상방송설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9번. 소방용품의 형식 승인을 받았거나 제품 검사를 받은 자가 제품 검사 중지 처분을 받는 경우는, 자, 어떤 경우라고요? 제품 검사 중지 처분. 그러니까 취소가 아니고 중지입니다. 중지. 취소. 그러니까 보기 중에서 3개는 취소고요. 나머지 1개가 중지입니다. 자, 보시면 1번에 시험시설의 시설 기준에 미달되는 경우, 이거죠. 시험시설의 시설 기준에 미달되는 경우, 이러한 경우는 6개월 이내, 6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중지됩니다. 중지. 제품 검사가 중지가 됩니다. 그럼 나머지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 이런 겁니다. 자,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이다. 이런 것들은 무조건 취소예요. 거짓, 뭐 부정한 방법 다 취소입니다. 보세요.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제품 검사를 받은 경우, 이거 다 취소라고요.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 이런 게 다 들어가면 무조건 취소예요. 그 다음에 변경 승인을 받지 아니하거나 또 나왔죠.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변경 승인을 받은 경우, 이런 거 다 뭐라고요? 전부 다 취소입니다. 취소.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 다 취소 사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품 검사를 중지 처분을 받는 경우는 1번입니다. 시험시설의 시설 기준에 미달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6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중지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0번. 다음 중 소방력에 관한 기준으로 틀린 것은, 자, 소방력입니다. 소방력. 소방력. 자, 이 력이죠, 력. 력이니까 어떤 힘을 말하는 힘. 힘인데 소방력인데, 여기에서 이제 소방력이라고 하는 건 뭐냐? 여기 나와 있죠, 1번. 소방기관이 소방 업무를 수행하는 데에 자, 필요한 인력과 장비 등을 통틀어서 소방력이라고 합니다. 소방력. 그래서 1번은 맞는 거예요. 소방력의 정의 제대로 써 있죠. 소방기관이 소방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인력과 장비 등을 통틀어서 소방력이라고 정의하고 있는 거죠. 1번 맞는 거고요. 2번 소방자동차 등 소방장비의 분류, 표준화와 그 관리 등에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에서 정한다. 2번도 맞는 설명이 되는 거고요. 3번 소방본부장은 관할구역의 소방력을 확충하기 위하여 필요한 계획을 수립하여 시행하여야 한다. 자, 이런 게 틀렸죠. 어디냐?
바로 소방본부장. 이게 틀렸습니다. 네, 소방본부장이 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시도지사로 바뀌어야 돼요. 시도지사. 그래서 시도지사가 관할구역의 소방력을 확충하기 위해서 필요한 계획을 수립하여 시행하는 거죠. 누가 한다고요? 시도지사의 업무입니다. 3번이 틀렸고요. 4번 소방력에 관한 기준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이것도 오답으로 나올 수 있죠. 행정안전부령이 아니라 뭐 대통령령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근데 소방력에 관한 기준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3번이네요. 예, 소방본부장이 아니고요. 시도지사가 돼야 맞는 내용입니다. 정답 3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51번. 자, 소방기본법령상 소방용수시설별 설치 기준 중 틀린 것은 소방용수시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1번 급수탑 개폐밸브는 지상에서 1.5m 이상 1.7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하도록 할 것. 자, 이 1번 보기 같은 경우는 시험에 아주 자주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급수탑 개폐밸브의 설치 위치입니다. 지상에서 1.5m 이상 1.7m 이하. 이거 반드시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잘 나오는 내용이에요. 자, 1번 맞죠? 2번 소화전은 상수도와 연결하여 지하식 또는 지상식의 구조로 하고 소방용 호스와 연결하는 소화전의 연결 금속구의 구경은 100mm로 할 것. 틀렸습니다. 100mm가 아니죠? 여기 아니고 65mm가 돼야 맞는 거죠. 그렇죠? 65mm. 정답은 2번이 정답이에요. 3번 저수조 흡수관의 투입구가 사각형의 경우에는 한 변의 길이가 60cm 이상, 원형의 경우에는 지름이 60cm 이상. 맞는 거죠? 둘 다 똑같이 60cm 이상이 되는 거예요. 4번 저수조는 지면으로부터의 낙차가 4.5m 이하일 것. 맞죠? 이것도 오답으로 나올 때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오답으로 나온다면 4.5m 이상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4.5m 이하가 맞는 거예요. 이하. 4.5m 이하. 그래서 보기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2번입니다. 그래서 100mm가 아니고 65mm가 돼야 맞는 거죠. 네, 정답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2번 문제 보실게요. 자, 다음 빈칸에 알맞은 것은, 자, 여기 네모 안에 있는 내용이 뭐냐? 바로 위험물의 정의에 대해서 나온 겁니다. 위험물의 정의. 자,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죠. 그래서 위험물이라 함은, 자, 이것 또는 발화성, 이것 또는 발화성 등의 성질을 가지는 것으로서 뭐예요? 이것 또는 발화성, 바로 인화성이죠. 예, 휘발성이 아니고요. 인화성이 맞는 거예요. 인화성. 예, 인화성. 인화성 또는 발화성 등의 성질을 가지는 것으로서, 자, 무엇이 정하는 물품을 말한다? 누가 정해요? 행정안전부령?
대통령령 누구죠? 그렇죠. 대통령령이 맞는 거죠. 행정안전부령이 아니라. 그래서 A에는 인화성, 그리고 B에는 대통령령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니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정답은 2번입니다. 2번. 자, 다음 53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자, 어떤 설비라고요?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해야 되는 대상으로 옳은 것을 찾는 겁니다. 자, 보시면 1번에 근린생활시설로 사용하는 부분의 바닥 면적 합계가 1000제곱미터 이상인 것은 모든 층이다. 지금 어떤 설비라고요? 어떤 시설? 근린생활시설. 근린생활시설로 사용하는 부분의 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이다. 어때요? 1번이 맞는 거죠? 예, 근린생활시설 바닥 면적 합계 1000제곱미터 이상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보기는 어디가 틀렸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2번에 자, 교육연구시설 내에 있는 합숙소로서 연면적 500제곱미터 이상이다. 자, 교육연구시설 내에 있는 합숙소 같은 경우는 연면적이 500제곱미터 이상이 아니죠. 500제곱미터 이상이 아니고요. 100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맞죠. 암기하셔야 됩니다. 다음 3번. 의료재활시설을 제외한 요양병원으로 사용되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300제곱미터 이상 600제곱미터 미만의 시설이다. 여기도 면적이 틀렸습니다. 바닥 면적의 합계가 여기 아니죠. 여기 아니라 600제곱미터 미만이 돼야 맞습니다. 600제곱미터 미만. 그 다음 4번. 정신의료기관 또는 의료재활시설로 사용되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600제곱미터 미만의 시설. 면적 틀렸죠? 얼마예요? 300제곱미터 이상 600제곱미터 미만이죠. 그래서 요 3번 보기와 4번 보기가 바뀌었어요. 그렇죠? 600 바뀌었죠? 그래서 3, 4, 2번, 3번, 4번은 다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 1번. 자, 다음 54번. 자, 일반 공사감리 대상의 경우 감리 현장 연면적의 총 합계가 얼마일 때? 10만 제곱미터 이하일 때. 자, 10만 제곱미터 이하일 때 1인에 한 명의 책임 감리원이 담당하는 소방공사 감리 현장은 몇 개 이하인가? 자, 지금 얼마라고 했어요? 연면적의 총 합계가 10만 제곱미터 이하일 때 한 명의 책임 감리원이 담당하는 소방공사 바로 감리 현장 몇 개 이하다? 예, 바로 5개 이하인 거죠. 이걸 암기하시면 돼요. 예, 5개 이하. 정답 4번이고요. 자, 다음 55번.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기준 중 틀린 것은 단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중 가스시설 및 지하구는 제외한다고 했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해야 되는 특정 소방대상물 중 틀린 거. 네, 틀린 거예요. 자, 1번. 연면적 5,000제곱미터 이상의 복합 건축물이다. 맞는 거죠? 복합 건축물 같은 경우는 연면적이 5,000제곱미터 이상. 맞는 거예요. 예, 복합 건축물 5,000제곱미터 이상 맞고요. 2번. 지하가 터널을 제외한 지하가로서 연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이다. 어때요? 2번도 맞는 거죠. 네, 2번 맞습니다. 다음 3번. 수용인원 150명인 운동시설. 자, 운동시설 같은 경우는 수용인원이 몇 명 이상이면 돼요? 100명 이상입니다. 100명 이상. 근데 지금 150명이잖아요. 어때요? 설치해야 되는 거죠. 100명 이상이니까 설치해야 되고요. 4번. 수용인원 300명인 판매시설. 아, 4번이 틀렸습니다. 자, 판매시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수용인원이 몇 명 이상이어야 돼요? 수용인원이 여기는 500명 이상이어야 돼요. 500명 이상인 경우에 스프링클러 설비를 설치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500명도 안 되잖아요. 설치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정답 4번입니다. 4번. 자, 다음 56번. <clears throat> 자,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자동화재 속보설비입니다. 자동화재 속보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대상물로 틀린 것은, 자, 이거 보시면 돼요. 자동화재 속보설비 같은 경우는 속보설비는 그 바닥 면적 있죠. 바닥 면적이 나오면 무조건 500제곱미터 안 되는 거 다 틀립니다. 바닥 면적이 전부 다 뭐라고요? 500제곱미터 이상이에요. 이 기준에서는. 이거 팁입니다. 팁. 자동화재 속보설비는 바닥 면적 기준이 다 얼마라고요? 전부 다 500제곱미터 이상이에요. 전부 다. 자, 그럼 보세요. 1번. 노유자 시설로서 바닥 면적이 500제곱미터 이상인 층. 맞죠? 500제곱미터 이상. 어떤 설비가 오든 똑같아요. 전부 다 500제곱미터 이상이에요. 어떤 시설이든. 2번. 숙박시설이 있는 수련시설로서 바닥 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이다? 틀렸다고요. 어떤 시설이든 전부 다 뭐라고요? 전부 다 500제곱미터 이상이라고요. 정답 2번입니다. 다음 3번. 정신병원 및 의료재활시설로 사용되는 바닥 면적 합계가 500제곱미터 이상인 거. 맞잖아요. 500제곱미터. 맞는 거죠? 4번. 판매시설 중 전통시장. 이 전통시장은 뭐 면적 기준 없으니까 상관없고요. 그러니까 면적이 나왔다라고 하면 무조건 500제곱미터 이상입니다. 자동화재 속보설비는. 그래서 정답은 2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2번. 자, 다음 57번.
자, 소방시설업을 등록할 수 있는 사람은, 자, 이 문제는 소방시설업의 등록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등록할 수 있다는 것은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걸 찾으면 되겠죠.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걸 찾는 거예요. 자, 피성년 후견인 결격사유 맞죠? 그다음 2번 소방기본법에 따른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된 후 1년이 경과한 사람. 1년. 그러니까 2년이 경과해야 되는데 2년이 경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격사유죠. 2년이 넘어야 돼요. 2년. 그러니까 결격사유 맞아요. 3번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따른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사람. 어때요? 유예 기간 중에 있기 때문에 결격사유에 해당이 되는 거죠. 등록할 수 없어요. 다음 4번 등록하려는 소방시설업 등록이 자, 취소된 날부터 <clears throat> 몇 년? 2년이 경과된 사람. 2년 지났잖아요. 2년이 지났기 때문에 결격사유에 해당이 안 되죠. 그러니까 결격사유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등록할 수가 있는 거죠. 정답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자, 다음 58번. 자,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업무상 과실로, 자, 여기 잘 보세요. 업무상 과실로 제조소 등에서 위험물을 유출, 방출 또는 확산시켜 사람의 생명, 신체 또는 재산에 대하여 위험을 발생시킨 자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 그래서 업무상의 과실로 위험물을 뭐 유출하거나 방출하거나 또 이런 식으로 확산시켜서 사람의 생명, 신체, 재산에 대해서 위험을 발생시킨 자에 대해서는 자, 벌칙 기준이 어떻게 돼요? 바로 여기 있죠? 7년 이하의 금고 또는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업무상 과실로. 정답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9번. 자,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제조소의 위치, 구조 및 설비의 기준에 관련된 내용이다. 가스 공급시설에서 사용전압이 <clears throat> 얼마예요? 35,000V를 초과하는 특고압 가공전선에 있어서는 몇 미터 이상의 안전거리를 두어야 하는가? 자, 안전거리에 대한 건데, 자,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하셔야 돼요. 자, 사용하는 전압이 7kV, 7kV를 초과하고 35kV죠. 35kV 이하인 경우. 자, 이하인 경우는 자, 안전거리가 얼마냐? 안전거리가 3m 이상이에요. 3m 이상. 자, 그런데 그 <clears throat> 사용 전압이 35kV를 초과할 경우는 자, 어때? 사용 전압이 더 높죠? 더 높기 때문에 안전거리가 더 길 거란 말이에요. 자, 얼마냐? 이러한 경우는 바로 5m 이상입니다. 좀 더 길어요. 안전거리가 5m 이상. 그래서 지금 35,000V, 이게 뭐예요? 35,000V가 35kV죠? 똑같은 거죠? 예, 35kV를 초과했기 때문에 안전거리는 얼마다? 5m 이상이 바로 안전거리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자, 다음 60번. 자, 60번 문제 상당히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죠. 예, 금속분의 정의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위험물 및 지정수량에 대한 기준 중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자, 이 네모 안에 있는 내용이 뭐라고요? 금속분의 정의에 대한 겁니다. 자, 금속분이라 함은 알칼리 금속, 알칼리 토류 금속, 철 및 마그네슘 외의 금속의 분말을 말하고 구리분, 니켈분 및 자, 얼마 마이크로미터? 얼마예요? 바로 150 마이크로미터의 체를 통과하는 것이 얼마 미만? 바로 50 중량 퍼센트 미만인 것은 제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금속분에서 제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에는 150, 니은에는 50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